안녕하세요. 오늘은 일본의 인기 있는 셀프 우동 체인점 사누키세이멘을 소개해드릴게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사누키 우동으로 유명한 시코쿠 가가와현을 떠올리게 하죠. 하지만 사실 이 가게는 시코쿠 지역에는 거의 매장이 없고 본사도 가가와가 아닌 오사카에 있습니다. 즉, 지명만 사누키일 뿐 실제 위치나 출신은 전혀 다르다는 점이 흥미롭습니다. 이런 이름만 본고장 느낌 전략은 일본 외식업계에서 자주 볼 수 있는 현상이에요. 예를 들어 마루가메세이멘도 마루가메 시 출신이 아니고 오코노미야키 체인 도톤보리도 오사카와 직접적 관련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런 브랜드들도 지역의 음식 문화를 존중하며 운영되고 있어요. 사누키세이멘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장에 들어서면 셀프 스타일의 동선이 눈에 띕니다. 트레이를 들고 우동을 주문한 후 튀김이나 사이드 메뉴를 골라 계산대로 가는 방식이에요. 모든 메뉴가 눈에 잘 보이기 때문에 일본어를 몰라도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쉽게 주문할 수 있어요. 외국인 여행자에게 딱이죠. 이날 제가 주문한 메뉴는 카마아게 우동입니다. 끓인 면을 뜨거운 물과 함께 담아내고 따로 준비된 육수에 찍어 먹는 방식이에요. 여기에 생강을 듬뿍 넣으면 육수의 단맛을 잡아주면서 속도 따뜻해지고 정말 맛있습니다. 튀김은 치쿠와 어묵, 오징어, 그리고 90엔짜리 프라이를 골랐어요. 모두 합쳐 847엔. 한 끼 식사를 1000엔 이하로 해결할 수 있는 가성비 최고의 구성입니다. 사누키세이멘의 장점 중 하나는 양 조절이 자유롭다는 점이에요. 보통, 대자, 특대 사이즈를 선택할 수 있어서 식사량에 맞춰 조절 가능합니다. 튀김 종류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어 배고픈 사람이나 간단히 먹고 싶은 사람 모두 만족할 수 있어요. 또한 각 매장에서 직접 면을 만드는 것도 특징입니다. 비록 손으로 반죽하는 방식은 아니지만 기계를 이용해 현장에서 매일 우동면을 뽑고 있어요. 대부분의 체인점이 중앙주방에서 조리한 음식을 배송받는 것과는 차별화된 포인트죠. 매장 뒤쪽에 밀가루 포대와 제면 기계가 보이는 것만 봐도 이곳이 실제로 만드는 장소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물론 매장 안이 다소 어수선하거나 정돈이 덜 되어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것도 현장감으로 받아들인다면 충분히 매력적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가가와의 본고장 우동집은 공장 구석이나 주유소 옆, 심지어 가정집 뒤뜰 같은 데서도 운영돼요. 육수를 스스로 덜고 실온에 둔 계란을 직접 깨넣는 등 그야말로 현지 스타일이죠. 일본 사람들도 좀 과한데라고 느낄 정도로 리얼합니다. 그래서 사누키세이멘 같은 체인은 그런 깊은 본고장 스타일을 조금 더 부드럽고 편하게 즐길 수 있게 해주는 뒷문용이라고 할 수 있어요. 초보자에게 부담스럽지 않으면서도 정통성을 잃지 않은 구조죠. 혼자 여행하는 분들, 가족 단위 여행객 또는 점심시간이 짧은 직장인들에게 딱 좋은 스타일입니다. 빠르고 저렴하고 조절 가능하고 배도 부릅니다. 저는 일본에 거주 중이며 지금까지 5,000곳 이상의 음식점을 10,000번 이상 방문한 경험이 있습니다. 일본의 음식 문화, 추천 맛집, 식사 예절, 파워 스팟 같은 여행 정보까지 6개국 언어로 소개하고 있어요.